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본가에 가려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가 마당에서 바베큐 하는 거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 비가 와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집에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왕달팽이가 있어. 여러분 지금 바베큐 하려고 불 피우고 있고요. 저번에 너무 감사하게도 협찬이 왔는데 제가 이걸 먹고 너무 맛있어서 며칠 동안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떤 다른 유튜버 분이 이걸 공동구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담당자분께 부탁을 해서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양고기 네 대 들어있는 팩 하나랑 쯔란 양념 이렇게 해서 오백 그램짜리 한 세트예요. 진짜 스테이크 같아.
맛있어?
응.
이것도 하나 찍어 이렇게.
음. 음. 진짜 부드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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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코스트코 얘기했었잖아.
음.
근데 여기 리뷰, 리뷰 보면 여기가 더 맛있대.
맛있대.
김치. 김치랑도 잘 어울려요. 음. 진짜 살이 두툼하고 꽉 차 있어요. 음. 그래서 이번 공동구매는 사실 제가 구독자도 별로 없고 아직, 어, 초보 유튜버잖아요. 음, 그래서 뭐 수익을 딱히 바라지도 않고 그냥 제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맛있고 좋은 양갈비를 좋은 가격에 한번 맛보셨으면 하는 목적에서 공동구매를 하는 거예요. 저도 본가에 좀 사서 냉동실에 쟁여놓고 가족들끼리 바비큐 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가 양고기 냄새에 진짜 예민하시거든요. 근데 여기 인정했어요. 잡내 안 난다고. 제가 정말 뭐든 다 잘 먹지만 그 이태원 가면 파는 케밥 있잖아요. 그거를 처음에 뭐 몇 입 먹을 때는 괜찮은데 음, 몇 입 먹고 갑자기 그 양고기 냄새가 확 와서 못 먹겠을 때가 있어요. 근데 전혀 그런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진짜 어쩜 이렇게 부드럽고 연하지? 다 먹었다. 정말 수수료는 최대한 낮추고 제일 싼 가격에 해달라고 부탁드렸거든요. 아무튼 그러니까 여러분 어, 좋은 기회니까 한번 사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이렇게 바베큐 안 해도 되고 집에서 후라이팬으로 구워 먹어도 맛있거든요. 정말 후회 없으실 가격과 맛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양갈비 구매 링크는 제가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란에 달아놓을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